우와, 강낭콩에 싹이 텄어요. 이쪽 강낭콩은 싹이 트지 않았어요. 뭘까요?
씨는 어떤 조건에서 싹이 틀까요? 씨가 싹 트는 데 필요한 조건을 알아봅시다. 씨가 싹 트는 데 물이 미치는 영향을 알아볼까요? 탈지면을 잘라주세요.
페트리 접시에 맞게 잘라주세요.
페트리 접시 뚜껑을 열어주세요. 페트리 접시에 탈지면을 깔아주세요. 탈지면 위에 강낭콩을 올려놓아주세요. 한 페트리 접시에는 물을 주지 않고 다른 페트리 접시에는 물을 준 뒤 견출지에 표시해주세요. 약 일주일 동안 강낭콩의 변화를 관찰해봅시다.
물을 주지 않은 강낭콩은 싹이 트지 않았고, 물을 준 강낭콩은 싹이 텄습니다.
이번엔 씨가 싹 트는데 온도가 미치는 영향을 알아볼까요? 똑같이 페트리 접시에 탈지면을 깔고 강낭콩을 올려놓은 뒤 접시 2개에 물을 충분히 주고 각각 어둠 상자에 넣어주세요. 한 페트리 접시는 냉장고에 넣고 다른 페트리 접시는 따뜻한 곳에 둡니다. 강낭콩을 기르면서 약 일주일 동안 강낭콩의 변화를 관찰해 봅시다.
냉장고에 넣은 강낭콩은 싹이 트지 않았고, 따뜻한 곳에 둔 강낭콩은 싹이 텄습니다.
관찰한 결과를 이야기해 보세요. 이 활동을 통해
씨가 싹 트는 데는 적당한 양의 물과 알맞은 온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.
와니사이언스.